안녕하세요. 잼못타로 돌아왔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캐릭터를 한번 바꿨어요. 귀엽죠? 오늘은 친구랑 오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늦어져서 이번에는 꼭 깨, 깨보거나 아무튼 높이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짧은 시간 안에 빨리 가야 됩니다. 그럼 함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로그인 같은 걸 잘 못해갖고 그냥 안 해요. <laughs> 이번에도 만화 모드로 했는데요. 오늘도 마지막에 채팅을 칠 예정입니다. 칠까요 말까요? 아니면 안 할 수도 있어요. 만화 모드로. 야, 너무 판단 좀 비켜봐. 합! 아우! 하필이면 또 왜 태초냐. 괜찮아. 다시 빨리 가면 돼. 내 녹화는 얼마나 됐을까요? 뭐 왔는데? 일 분이 됐고요. 저는 한 오 분? 그 정도 할 겁니다. 오 분 나오면 너무 짧아요? 근데 좀 구독, 구독 좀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? 조회수가 두 분. 조회수가 없어요. 음. 얘는 그냥 갈까요 말까요? 합차! 아우씨. 뭐 또 태초로 떨어질 뻔했군. 같이 가실 분. 같이 가실 분. 같이 가실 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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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. 네, 너무 핑크해서 너무 좋아요. 핑크인 게 좋아. 엄마 퀸카, 엄마, 엄마 퀸카. 자, 저요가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. 점프맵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죠. 근데 좀 삘이 좋아요. 흡차. 어디? 어디? 아, 쿠션. 그런 쿠션.
기다릴게요. 죽으시면 안 돼요. 빨리 오세요. 일단 그러면서 먼저 가버리기. 몇 분 됐지? 이번엔 처음으로 오 분 해보겠습니다. 여기 있다. 찾았습니다. 안녕. 코코노사? 웬, 오? 님 뭐하냐? 근데 이걸 언제 깰 수 있을까? 아니, 딴 폰으로 할 때는 엄청 잘 됐었는데. 그, 일단 이 부에서 만나요. 그럼 안녕. 아, 이제 또 바꿀게요.